안녕하세요, 안부티비입니다. 저희가 저번에 원데이 렌즈 가격 비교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컬러 렌즈 가격 비교도 같이 해달라는 요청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드디어 바로 저희가 오늘 준비를 해왔어요. 컬러 렌즈 가격은 얼마인지, 종류는 어떤 게 있는지, 착용감은 어떤지 제가 빠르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바슈롬인데요.
에스 이공이공이 사십사.
바슈롬은 이제 크게 나누면은 내추럴, 레이셀 이렇게 나눠져요.
쌤이 됐다 하니까 이것도 지금 A 음악도 A 한
내추럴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내추럴은 이제 두 가지 색상으로 나눠지는데요. 먼저 퓨어 블랙, 그 다음 실크 브라운 이렇게 나눠져요. 이 친구는 이제 대용량도 판매를 하고 있어서 이제 먼저 기본 삼십 피에는 이만 칠천 원, 그리고 대용량 구십 피에는 육만 육천 원이에요. 그 다음은 레이셀인데요. 레이셀은 두 가지로 나눠져요. 먼저 레이셀 원데이, 그 다음 레이셀 포쉬예요. 레이셀 원데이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미스틱 그레이, 글리터링 그레이, 스파클링 블랙, 크리스탈 브라운, 트윙클 브라운, 그리고 shimmering 골드, 그리고 mellow 브라운, 그 다음 골드 올리브, 파우더 블루, 총 아홉 가지 컬러가 있어요. 근데 현재 저희가 지금 일곱 개 컬러만 가지고 있고요. 나머지 이제 골드 올리브, 파우더 블루 이 두 가지는 따로 저희한테 이게 주문 예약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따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저희가 지금 기본 삼십 피만 판매를 하고 있고요. 기본 삼십 피에 이만 칠천 원이에요. 그 다음은 이제 레이셀 포쉬인데요. 레이셀 포쉬는 새로 나온 출시한 이제 이쁜 컨택트 렌즈예요. 렌, 레이셀 포쉬는 이제 저희 매장에서 대용량 구십 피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친구는 브라운 계열로 이제 메이플 브라운, 허니 브라운 이 두 가지로 나눠져요. 구십 피에 칠만 삼천 원이고 한 팩을 사시면은 저희가 이제 스타벅스 오천 원 쿠폰을 같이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레이셀 제품들을 이제 구매하실 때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아니 도대체 이거랑 이거랑 뭔 차이야? 어, 이게 왜 가격이 다르고 뭐 그것 좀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제 저는 어떻게 설명하냐, 레이셀 원데이는 안에 렌즈가 이 두 가지 컬러로, 두 컬러로 조합되어 있어요. 근데 이번에 나온, 새로 나온 출시한 제품 포쉬는 이제 안에가 세 가지 컬러로 트리플 컬러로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거든요.
두 번째는 인터로조인데요. 인터로조의 컬러 렌즈는 모두 다 컬-, 클라렌 아이리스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먼저 보시면은 이제 라틴, 솔 브라운, 랩소디, 재즈 블랙, 블루문 총 다섯 가지 컬러로 사십 피에 이만 오천 원이고, 그 중에 이제 랩소디, 솔 브라운만 이제 대용량으로 구십 피에 사만 팔천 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은 모두 다 아는 수지 그레이, 수지 브라운, 그 다음 알리샤 브라운, 이 세 가지는 이제 삼십 피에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 그 중에서 수지 그레이, 수지 브라운 이 두 가지는 대용량도 판매를 하고 있어서 구십 피에 오만 칠천 원이에요. 그리고 알리샤 브라운은 이제 근시도 있지만 따로 토릭, 난시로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알리샤 브라운 난시는 삼십 피에 이만 구천 원이에요. 총 컬러 렌즈 중에서 유일하게 난시만 판매하고 있는 게 바로 알리샤 브라운 난시 이 제품이에요. 그 다음은 저희가 갖고 있는 건 없, 저희가 지금 현재 저희 매장에는 없지만 따로 주문 예약을 하면은 저희가 드리고 있는 제품이 있어요. 바로 클라렌 아스트라 글리터, 그 다음 아스트라 에스텔 이렇게 두 가지 나눠지는데요. 이 제품들은 다 오로라 같은 약간 컬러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자, 각각 먼저 클라렌 아스트라 글리터는 이제 삼십 피에 이만 육천 원이고, 클라렌 에스텔, 에스텔은 두 가지 컬러로 브라운 그레이 삼십 피에 삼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는 아큐브인데요. 아큐브는 이제 디파인, 레디언트 이 두 가지로 나눠져요. 먼저 디파인은 이제 비비드, 샤인, 액센트 이 총 세 가지 컬러로 기본, 대용량 이 두 가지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기본 삼십 피는 삼만 천 원이고 대용량 구십 피는 이제 칠만 육천 원이에요. 그 다음은 레디언트인데요. 레디언트는 총 네 가지 컬러로 차밍, 브라이트, 스윗, 시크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기본, 대용량 이 두 가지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친구도 삼십 피에 삼만 천 원이고 구십 피에 칠만 육천 원이에요. 컬러 콘택트 렌즈 중에서는 이제 아큐브, 디파인을 제일 많이 이제 구매를 하고 있어요. 이제 그 다음은 미광인데요. 미광은 이제 클리어 칼라, 그 다음 클리어 칼라 에스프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고요. 먼저 클리어 칼라는 이제 총 세 가지 컬러로 나눠져요. 시크릿 브라운, 선 브라운, 선 그레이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이 친구는 그냥 기본 삼십 피만 판매를 하고 있고 삼십 피에 만 육천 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은 클리어 칼라 에스프리, 에스프리인데요. 에스프리는 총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 현재 지금 저희 매장에는 이제 브라운만 갖고 있고요. 이제 브라운 그레이가 있는데 이제 그레이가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또 주문 예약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판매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기본 삼십 피, 삼십 피에 만 팔천 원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알콘, 알콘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후레쉬룩, 그리고 일루미네이트, 리치 브라운 이렇게 두 가지 나눠져요. 후레쉬룩은 총 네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그레이, 퓨어 헤이즈, 그린, 블루 이렇게 색깔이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한 기본이 이십 피에 이만 천 원이고, 그리고 일루미, 일루미네이트 리치 브라운은 이제 삼십 피에 삼만 천 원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간단하게 결론을 얘기를 하자면은, 첫 번째는 일단은 원데이 컬러 렌즈 중에서는 난시가 이제 인터로조, 알리샤 브라운 이것만 이제 컬러 렌즈 난시만 있다, 이 점이고요. 두 번째는 이 모든 제품들이 뭐 착용감은 거의 다 비슷해요. 뭐 다 별다른 것도 없고, 그 대신 뭐 다른 걸 하나 고르자면은 그냥 색상이 다르다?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 판매, 이제 인기가 많은 제품 먼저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제일 먼저 나가는 게 이제 아큐브예요. 아큐브, 아큐브 이제 뭐 디파인이나 레디언트 이런 거 먼저 첫 번째로 먼저 많이 나가고요. 두 번째는 이제 바슈롬이에요. 바슈롬은 이제 뭐 원데이로 많이 판매를 많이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인터로조. 인터로조로 이제 클라렌, 뭐 수지 그레이, 뭐 수지 브라운 이런 거, 이렇게 인기 순위를 제가 뒀어요. 첫 번째는 마-, 뭐 아큐브, 두 번째는 바슈롬, 세 번째는 인터로조. 자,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됐나요? 제가 설명은 해드렸지만 이제 컬러 렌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제 뭐 한 달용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one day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눈의 건강을 생각을 해서 이제 one day, one day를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안부티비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